최근 에프오엠씨, 권도형 체포, 바이낸스 악재 등 최근 코인 시장이 시끌벅적하죠? 저도 롱숏 왔다 갔다 하며 잠도 제대로 못 자면서 관점을 수정했는데요. 이 관점을 수정할 때마다 수수료가 드는데 진짜 이게 어마어마하게 듭니다. 차라리 숏일 때는 좀 냅두면 펀비라도 나오는데 포지션이 롱일 때는 펀비 플러스 수수료까지 나가니 이 지긋지긋한 수수료를 좀 해결하고 싶어서 인터넷을 뒤져봤습니다. 그렇게 찾다 찾다 겨우 찾은 플랫폼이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혜택을 살펴보니 우리가 원래 받았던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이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플러스 레퍼럴 구십 퍼센트 페이백을 해준다고 합니다. 솔직히 이렇게까지 들으면 사기, 레퍼럴 총판 같잖아요. 수익 구조를 들으면 어느 정도 이해 가실 겁니다. 보통 우리가 수수료 백 퍼센트를 내면 거래소가 오십 퍼센트, 인플루언서가 오십 퍼센트 가져가는데 테더맥스의 수익 구조는 수수료 백 퍼센트에서 거래소가 오십 퍼센트까지는 똑같습니다. 여기서 다른 점이 테더맥스의 수익 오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를 다시 매매자에게로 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보니 좀 이해가 가시나요? 여기서 테더맥스의 수익은 단 오 퍼센트인데 아무 혜택도 없이 사람 적게 오십 퍼센트 받는 것보다 혜택을 줌으로써 많은 사람을 모아서 수익을 쌓는 게 이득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들어가서 지원 가능한 거래소를 확인해 봤더니 아쉽게도 바이낸스는 사람이 너무 몰려서 다시 열리기까지 좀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바이비트를 사용하고 있어서 이것도 막히기 전에 빨리 가입했는데요. 가입하고 보니 가입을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 게 바이비트 거래소가 바이낸스 다음으로 혜택이 좋은 거래소라고 합니다. 가입 방법 설명드리기 전에 내가 지금까지 수수료를 얼마나 냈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 테더맥스를 검색하고 들어가 줍니다. 페이지를 살짝 내려주면 내가 받을 돈 확인하기 클릭해주고 내가 현재 쓰고 있는 거래소, 시드, 레버리지, 매매 빈도를 입력해주면 한 달 평균으로 수수료를 얼마나 내고 있는지, 환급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가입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메인 홈페이지로 돌아와서 페이지를 살짝 내려주면 지원 가능한 거래소가 나옵니다. 바이낸스, 바이비트, 빙엑스, MEXC, 비트겟 총 다섯 가지 거래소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바이낸스는 가입이 마감되어서 좀 기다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남은 네 가지 거래소 중에서 원하는 거래소를 고르시고 웬만하면 바이비트 추천드립니다. 원하는 거래소에 계정이 없다면 페이백 계정 생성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동으로 레퍼럴 코드가 기입되어서 가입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원하는 거래소에 계정이 있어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페이백 계정 생성 옆에 이미 계정이 있다면을 클릭해서 나와 있는 가이드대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입하는데 몇 분 안 걸리니 금방 하시고 레퍼럴 환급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페이백 신청은 백 유에스디티부터 가능하다고 하고 최대 육 개월까지만 기록이 보관된다고 하니 이 점 꼭 신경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국내 최초 레퍼럴 환급 테더맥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